뭐야? 하나구나.
좀 낫다 너한테. 너 좀 위로 위로 당겨, 더 당겨야 되는. 아니 종대야, 그냥 이렇게 이렇게 시작 가봐 이렇게.
응?
해봐 해봐 다시 해봐. 좀 위로 올려 차광망을.
아, 잠깐만.
어 아니 아니 감는 거를 감, 감을 때 감기 전에 위로 확 올리라고 끈을. 그렇지 그렇지.
이렇게 당기면 당겨도 돼?
어 그래. 어 힘이 좋으니까 두 바퀴면 돼 종대야. 많이 안 돌려도 돼. 나중에 풀 때만 힘들어. 두 바퀴도 절대 안 풀리더라고. 한 번, 두 번. 진현아, 끈이 좀 여유 있게 남아도 두 바퀴만 돌려. 나중에 그거 끌려는 것만 힘들더라고. 한 번, 어?
뭐, 뭐 누가 했네?
어, 두 번만. 한 세 번 돌린 것 같다. 세 번. 그게 두 번이야? 한 번.
존나 내리지.
한 번. 그게 나는 한 번이거든? 두 번. 어. 아, 그렇게? 오케이. 굿.
어? 키가, 키가 맞잖아.
한 번. 두 번. 오케이. 그렇지. 경희야, 그것도 끈을 굳이, 그것도 높으면은,
아, 안 높아요?
아, 아니, 우리, 나는, 나 같은 경우는 그냥 여기까지 내려, 그냥. 상관없, 상관없다니까?
음, 내려도 돼요? 내려도 돼요?
응.
알겠습니다.
이 팔 들고 계속 하려고 하면 힘드니까 끈이 여유가 있잖아.
네. 이건 내가 종대보다 기공이지.
그렇지. 센터 맞죠? 어, 내려, 그냥. 그것도 올렸어. 너무 올렸어. 그냥 내려. 어. 편하게, 편하게. 많이 감는 것 같다, 우리. 좋아. 그렇지.
한 번, 아, 두 번 한 것보다 세 번, 한 번 더 하는 게 낫거든요? 한 번 덜 돌릴까? 이거 한 번 덜 돌려봐. 그냥. 기분이,
한 번 덜 돌리라고?
어. 굳이 뭐, 철근 들어갈 만큼만 들어가야지. 과하게 들어가면 그런 느낌처럼. 이 안 풀리기만 하면 되고, 안 끊어지기만 하면 되거든. 그 상태로 딱 한 번 하고서 그냥 끝내도 될 것 같은데?
여기서는 안 될 것 같아. 한 번만 더 묶어.
한 번 더 돌리는 게 기분이 날 것 같아?
네.
기분이 그래야 쨍쨍하지?
네. 하는 느낌이라도 나죠.
느낌이 그렇지?
네. 한 번 더 묶으면 뭔가 좀 똥 싸다가 망, 망 느낌?
어. <laughs> 그치? 덜 닦은 느낌.
예.
맞아, 맞아.
그게 나아요.
끈이 튼튼하니 괜찮지?
네?
끈, 이거 지금 쓰는 끈.
이거 훨씬 낫죠.
안 끊어질 것 같지?
네.
튼튼하지? 전에 양말, 아니 양말이라 신발끈 갖다 하니까 약하더라고.
그거 약해요.
싸게 사왔는데.
아, 바늘 이거 딴 거 없나?
이거 괜찮, 이게 쓸만한 건데? 어땐데? 자꾸 틀어져?
자꾸 틀어져요. 네.
딴 거 갖다 써, 그럼.
옛날 거 그게 없네.
이게 옛날 거 그대로 가져온 건데 틀린 건가?
두꺼운 거 하나 있었어요.
강철? 안 틀, 이게 안 틀어지는 건데?
이거는 이게 잘 틀어져.
봐봐, 어떤 반응이 같긴 하고.
이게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.
맞는데? 왜 틀어지지? 살짝, 아, 그거 꺾으면 안 돼. 하는 대로 해봐. 좀.
여기 맨 끝에는 안 해도 되잖아요?
어, 오라이. 맨 끝에는.
어디 들어갔어? 난 여기 들어가야 되고.
응, 맨 끝에는 안 해도 돼. 딱히 정해진 건 아닌데, 조금 맨 끝에 기둥이 있고, 조금 이게 주름이 잡힌다.
네.
그러면 해야 되겠다 싶으면 하고,
네.
아니면 그냥 넘어가면 돼. 물 없나? 생수?
생수 없어요.
저기.